구글 제미나이 제대로 한번 써보고 싶은데 막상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막막하셨죠? 오늘 제가 여러분을 완전 제미나이 파워 유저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기초부터 전문가급 활용법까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 네, 맞아요. 새로운 에이아이 툴 딱 켜보면 기능은 엄청 많은데 그래서 이걸로 뭘 하라는 거지 싶을 때가 많잖아요. 첫걸음 떼기가 참 어렵죠. 근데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제미나이의 핵심 기능을 제대로 마스터하는 가장 확실한 길 딱 알려드릴 거거든요. 이거 하나만 쭉 따라오시면 여러분도 제미나이의 모든 잠재력을 백 퍼센트 활용할 준비가 끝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섹션부터 시작해볼까요? 우선 제미나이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핵심 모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미나이에는 크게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일 점 오 프로랑 일 점 오 플래시. 프로는 이름처럼 복잡하고 깊이 있는 사고가 필요한, 뭐랄까, 아이큐가 엄청 높은 모델이고요. 플래시는 일상적인 업무를 빠릿빠릿하게 처리하는 데 최적화된 친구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똑똑한 프로 모델을 주로 쓰긴 합니다. 자, 모델을 골랐다면 이제 제미나이로 뭔가 창의적인 결과물을 바로바로 만들어낼 시간입니다. 핵심 창작 도구들 한번 만나보시죠. 첫 번째는 딥 리서치 기능인데요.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그냥 검색이 아니라 이름 그대로 아주 딥하게 파고들어서 답을 찾아줘요. 신뢰할 수 있는 논문이나 기사 같은 걸 기반으로 답을 주니까 근거가 확실한 자료가 필요할 때 정말 유용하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분석한 내용을 바로 웹페이지나 인포그래픽으로 뚝딱 만들어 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동영상 생성 도구 비오, 브이오입니다. 요즘 막 조회수 폭발하는 숏폼 영상들 있잖아요. 그런 바이럴 스타일 영상을 유리 사과를 칼로 써는 영상 만들어줘. 이렇게 그냥 말로만 하면 뚝딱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대단하죠? 이미지 생성은 또 어떻고요? 제미나이 이미지 기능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진짜 재밌는 예시죠. 일론 머스크랑 도널드 트럼프가 포장마차에서 소주 한잔하는 이미지처럼 이렇게 구체적이고 상상력 넘치는 주문을 넣으면 와, 정말 말도 안 되게 사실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캔버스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제미나이가 만들어준 텍스트를 굳이 다른 데로 복사해서 붙여넣을 필요 없이 바로 그 자리에서 편집하고 다듬을 수 있는 내장 에디터예요. 예를 들어 이메일 초안을 딱 만든 다음에 클릭 한 번으로 좀 더 정중하게 바꿔달라거나 보고서를 더 전문적인 톤으로 다듬는 게 순식간에 가능해지는 거죠. 정말 편해요. 자, 지금까지는 제미나이가 제공하는 도구들을 살펴봤잖아요. 이제부턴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여러분이 직접 제미나이를 만드는 단계입니다. 바로 나만의 맞춤형 에이아이 비서 잼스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Gems라는 기능인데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의 특정 목적에 딱 맞게 제미나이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적인 업무를 알아서 처리해주는 나만의 맞춤형 제미나이를 만드는 거죠. 이야, 이게 바로 에이아이를 그냥 쓰는 사람에서 에이아이를 설계하는 사람으로 레벨업하게 만드는 핵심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제가 업무 천재 비서라는 Gems를 하나 만들었다고 쳐요. 그리고 이 친구한테 나 온라인 강의 만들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할지 하나도 모르겠어 라고 툭 던지면 이 Gems가 강의 기획에 필요한 모든 단계를 쫙 분석해서 알려주는 겁니다. 타겟 수강생은 누구로 할지, 학습 목표는 뭘로 잡을지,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이런 것들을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해주죠. 덕분에 일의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서 정확하게 실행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최근에는 이렇게 만든 Gems를 링크 하나로 다른 사람이랑 공유하는 기능도 생겼어요. 정말 좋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미나이의 진정한 힘을 잠금 해제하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바로 우리가 매일 쓰는 구글 도구들과의 완벽한 연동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몇 단계 설정은요, 제미나이의 모든 잠재력을 백이십 퍼센트 끌어내기 위해서 딱 한 번만 해주면 되는 정말 정말 결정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꼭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설정은 진짜 간단해요. 먼저 제미나이 설정 메뉴에서 앱으로 들어가세요. 거기서 구글 워크스페이스랑 유튜브를 켜주시고요. 그 다음은 지메일 설정으로 넘어갑니다. 지메일에서 모든 설정 보기로 들어간 다음에 스마트 기능이라고 된 옵션을 찾아서 싹 다 체크하고 켜주면 끝입니다. 정말 쉽죠? 이 간단한 과정만 마치면 여러분의 제미나이가 지메일, 구글 시트 같은 여러분의 개인 데이터랑 직접 소통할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 자, 설정을 다 마치면 대체 어떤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 결과물은 바로 지메일 비서입니다. 제미나이한테 그냥 최근에 온 메일 요약해줘 라고 말만 하면 수백 통의 메일을 순식간에 정리해서 보여줘요. 마치 제 전담 비서가 받은 편지함을 완벽하게 관리해주는 느낌이랄까요? 정말 대단합니다. 두 번째 결과물은요. 와, 이건 더 놀랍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부동산 경매 데이터를 담은 복잡한 구글 시트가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숫자도 너무 많고 항목들 관계도 한눈에 파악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이게 바로 연동 전의 답답한 모습이죠. 하지만 이제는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분석하고 싶은 데이터 범위를 쫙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딱 한 번만 누르면 돼요. 그리고 이 데이터에서 흥미로운 패턴 좀 찾아줘 라고 요청하면 그냥 끝입니다. 제미나이가 순식간에 데이터를 분석해서 숨겨진 트렌드를 찾아내고 심지어는 이해하기 쉽게 차트로까지 그려줘요. 그냥 복잡한 숫자 나열이 한순간에 의미 있는 정보로 바뀌는 마법, 바로 이거죠.
자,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평범한 사용자에서 제미나이 파워 유저로 거듭나는 여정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바로 이겁니다. 에이아이의 진짜 힘은요, 도구 그 자체가 아니라 내가 원래 하던 일, 내 기존의 작업 방식에 이걸 얼마나 똑똑하게 엮어넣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죠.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그냥 듣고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직접 한번 써보셔야죠. 오늘 배운 기능들을 가지고 여러분의 일과 삶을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더 창의적으로 바꿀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